안녕하세요. 꿀잠을 전해드리는 꿀템맨입니다. 어, 템퍼 매트리스를 체험해 보시고 계약하신 고객님들이 제품이 어, 어떻게 고객님 댁에까지 배송이 가고 또 사용상의 주의사항이나 아니면 보관 시 어, 제품의 보관 방법, 그 다음에 관리 방법, 이런 부분들을 간혹 여쭤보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퍼 매트리스는 공장이 전 세계에 딱 세 개밖에 없습니다. 템퍼라는 매트리스 제품은 덴마크 공장에서 백 퍼센트 생산을 해서 화물, 즉 배를 타고 저희 나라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면 공장에 보관을 하고 있다가 각 고객님들한테 이제 배송을 나가는데, 제품이 처음에 가게 되면 박스에 포장이 돼서 비닐에 쌓여져 있습니다. 완제품이 비닐을 오픈을 해서 올리면 냄새가 나요. 처음에 어, 새 제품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이거는 어, 인체에 전혀 무해한 냄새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 시간 정도 자연 상태로 환기를 시키면 그 냄새는 거의 다 빠집니다. 그러니까 제품을 받으시고 바로 방수 커버를 씌우지 마시고 세 시간 정도 환기를 시킨 후에 매트리스 방수 커버를 씌우고 쓰시면 그 냄새 부분은 제거가 됩니다. 두 번째는 템퍼 매트리스를 사용하시면서 요즘은 뭐 집먼지나 진드기 뭐 이런 게 걱정되시잖아요. 그래서 관리하시는 분들을 불러서 살균을 하시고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템퍼 매트리스는 사용하실 때 방수 커버를 씌우고 그 위에 일반적인 매트리스 커버나 아니면 패드를 한 번 더 깔고 쓰시잖아요. 근데 아셔야 될 거는 집먼지나 진드기는 사람의 각질이나 이런 것들을 먹고 살기 때문에 저희들이 두 번을 커버를 씌우기 때문에 그 위에서 서식을 해요. 그러니까 방수 커버 위에 까는 일반적인 매트리스 커버나 아니면, 어, 패드, 이 부분을 아무래도 자주 세탁해 주시면 집먼지나 진드기는 서식을, 어, 매트리스 부분에서는 안 하기 때문에 구태여 살균업체나 이런 외부 업체를 불러서, 어, 관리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템퍼를 사용하시기에 최적의 환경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템퍼는, 어, 실내 온도를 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템퍼 매트리스를 쓰기에는 최적의 조건은 온도는 어, 이십 도 이상 이십칠 도 이하 내에서 쓰시면 최적의 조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템퍼 매트리스가 또 습기, 습도, 섭씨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 습, 습도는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 정도가 가장 좋은 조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템퍼 매트리스는 습기, 물을 빠는 경향이 있습니다. 빨아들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특히 물 같은 경우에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템퍼 매트리스는 방수 커버를 씌우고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기 제품이나 아니면 뭐 겨울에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전기 매트를 쓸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라텍스 같은 경우에는 그걸 쓰게 되면 자연 발화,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못 쓰게 하지만, 저희들 템프폼은 오십오 도 이상만 안 올라간다면 구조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 너무 두꺼운 전기 매-, 온열 매트나 이런 부분들을 쓰게 되면 쿠션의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용이 불편이 있겠죠. 그래서, 어, 저희들이 권해드리는 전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기요라고 그러죠. 얇으면서도, 어, 전기가 들어가는 전기요를 쓰기를 권해드립니다. 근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바 세탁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템퍼 매트리스는 원, 본 카바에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어요. 본 매트리스 카바도 지퍼로 열어서 전체를 육십 도 정도의 중온수에 이렇게 세탁하시면, 어, 돼요. 이게 스프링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본품에 오염이 되면 그 얼룩진 상태로 쓰셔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본 매트리스 카바도 세탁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삼 년이나 오 년 뭐 이렇게 이사를 한번 가실 때 새 제품처럼 깨끗하게 한번 더 쓰고 싶다 그러시면 그렇게 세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템퍼 매트리스를 배송 관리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더운 날씨가 지나고, 어, 선선한 가을 날씨로 접어들었습니다. 템퍼 매트리스가 쓰기에는 최적의 조건이 왔습니다. 네, 모두들 굿밤 되세요.